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주변의 다른 나라와 다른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레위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 그 나라의 힘은 군사력이든지 아니면 경제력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군인의 수가 얼마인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 전체가, 즉 다시 말하면은 이스라엘 전체의 십이분의 일이 레위인이라는 겁니다. 이 레위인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제사드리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힘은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것은 그들이 예배하는 하나님이 진정한 우리의 힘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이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라. 그들의 말씀하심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전체의 십이분의 일이 농사를 짓는 뭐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이나 혹은 양을 치거나 소를 치는 그런 일거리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에 전무하는 레위인으로 하나님께서 따로 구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 일이기에 전 국민의 십이분의 일이 이 제사하는 일에 전적으로 그 일에 매달려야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를 소멸하는 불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신약 성경 히브리서에 보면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소멸하, 소멸하는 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멸하는 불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시는 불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보고 계실 수 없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것도 무섭게 심판하시는, 그 소멸하시는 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소멸하는 불인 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멸하시는 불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진노를, 그 진노의 불을 축복의 불로 바꿀 수 있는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그 진노를 잠재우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 큰 군사력으로 주의 나라를 정복하고 그리고 장사를 해서 큰 많은 돈을 벌고 하는 것보다도 그들에게서 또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 바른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레위인의 기업이 되신다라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먹을 것, 입을 것, 그들의 모든 생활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면은 하나님께서 무슨 특별한 기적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듯이 레위인에게 먹을 것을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가? 사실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듯이 먹을 것을 다 주시면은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구나, 우리의 먹을 것, 입을 것 책임져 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면 누군가가 대신 이 레위인의 먹을 것, 제사장의 쓸 것을 채워줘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오히려 전체 백성의 십이분의 일이 그 다른 사람들의 십이분의 십이, 십일 그 해당되는 그 사람들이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의 생활할 것을 채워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오히려 부담이거나 피해가 되지는 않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 그들에게 피해가 되거나 부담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몇 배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그 복 가운데서 일부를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의 예물을 레위인과 제사장에게 쓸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쓸 것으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놀라운 거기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그들이 농사를 짓거나 양을 치거나 소를 키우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그 복의 부시러기 같은 복이지만 그것을 누리는 것이 훨씬 더 큰 복이고 더 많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요. 여러분, 그 원리가 어디서 나타났냐 하면요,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 보면은 그 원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굶주린 그 백성들을 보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빌립이란 제자가요, 아, 예수님, 우리에게 뭐 먹을 게 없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들에게 다 주려고 하면 얼마의 떡이 필요하냐면은 그 당시 빌립이 다 계산을 해보니까 머리가 정말 좋지, 딱 보니까 조금씩, 많이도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 먹게 하려고 해도 이백 데나리온 떡으로는 부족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들을 다 먹입니까? 우리에게 가진 것은요, 고작 이 어린 아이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이것이 전부인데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복하시고 다 나누어서 떼어서 나누어서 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배부르게 실컷 먹고도 남은 부시래기 걷어들인 것이 얼마냐 하면은 열두 광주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축복의 원리입니다. 축복하고 빌고 나누어주고 풍족하게 다 나눠줬는데 다 배부르게 먹고 남은 부시리기만 해도 그것으로 충분하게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 믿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바르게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죠. 그게 무엇이냐면, 그러면은 다른 백성들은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우리를 위해서 예배 잘 드려주세요 하고 그 예물을 드리고 맡기고는 자기들은 열심히 열심히 세상에서 일만 하면 되느냐? 사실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 레위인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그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자고 세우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이 레위인이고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각자 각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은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요. 그리고 그들을 바른 예배자로 하나하나 세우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엄청난 큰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 또 삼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삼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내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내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은 제사장의 받을 몫, 그렇게 이렇게 있죠. 그 받을 그 수고한 대가, 보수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장이 받아야 할 몫을 따로 정해 놓으셨습니다. 앞다리와 두 볼과 위, 그리고 처음 익은 그 처음 거둬들이는 곡식, 포도주와 기름, 그리고 처음 깎은 그 양털, 이것은 제사장의 몫이고 그리고 레위인의 몫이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느냐? 여러분, 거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요한 의미가 있다. 왜냐하면은요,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때는 기쁘고 감사하지요. 근데 막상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릴 때는요, 마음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앞에 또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 그리고 또 그것을 가지고 레위인을 그리고 제사장을 드릴 때에는요, 사람의 마음이 참 달라지죠. 무슨 생각이 드느냐면 내가 그들을 다 먹여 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 마음이 달라져요. 자꾸 인색해지고요, 아깝고요, 생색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보니까 왜 앞다리를 줘야 되지? 에이, 뒷다리로도 충분한데 아깝다고. 앞다리가 조금 더 비싸지요. 더 맛있네요. <laughs> 뒷다리 살보다 앞다리 살이 더 비쌀 거예요 아마. 아깝잖아요. 그래서 족발집에 가도 앞다리가 좀 더 비싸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어, 뒷다리 줄 수도 있지. 아, 좋은 거 드리려고 하니까 왠지 모르게 자꾸 아까운, 아니 이렇게 지금 어려운 이런 시대에 아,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섬기는 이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일도 안 하고 우리가 다 그들을 먹여 살려야 하지? 불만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그것 가지고 괜히 불편한 마음이 생기면은요, 이 레위인들도 마음 편합니까? 에이, 마, 내가 이런 눈치 봐가면서 먹고 사느니 나가서 내가 일해서 먹는 게 낫지. 떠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제사만, 하나님의 제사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다 무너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예 처음부터 제사장의 몫, 레위인의 몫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습니다. 바꾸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의 몫이라 아예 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 안에서 서로 서로 인정하며 같은 신앙을 가지는 것이요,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수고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세워줘야 하고, 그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야 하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을 존중하면서 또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예물을 아낌없이 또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중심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축복의 복이고 힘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사단의 힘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오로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믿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십삼 절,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자나 점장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 자나 신접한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아멘. 여러분, 그 땅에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은요, 보면은 세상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그들은 너무너무 잘 사는 사람들입니다. 부유합니다. 훨씬 더 뛰어난 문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큰 성을 만들고 도시를 만들고요. 그리고 농사를 지으면서 부를 축적해놓고요. 그리고 아는 것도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볼 때에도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첨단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다 보면 모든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나은 사람들 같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본받거나 그들을 두려워하거나 따라갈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왠 줄 압니까? 그들은 우상숭배자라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우상숭배자가 아니라 아주 극단적인 우상숭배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들은 미신 행위, 주술적인 행위를 하는데요. 아, 진짜 심하다 싶을 만큼 우상을 섬기는 거고, 심하다 싶을 만큼 온갖 온갖 이상한 주술적인 행위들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자식을 산채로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사람들, 불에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 고통 가운데요, 화상의 고통은요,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자식을 산채로 불에다 집어던져 넣는 겁니다. 끔찍하지요. 그리고 그들은 온갖 온갖 점을 치고 요술을 하고, 그들은요 온갖 온갖 신접해서 초혼이라 하는 것은요, 귀신을 불러내서 귀신과 대화하고 막 이런 것들을요 아주 일상적으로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그 가나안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진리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다는 것은 결단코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두려워하거나 그들을 따라갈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나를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말하죠. 여러분, 모세는 선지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시시한 그냥 선지자, 아무 뭐 그냥 별 볼일 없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무기력한 선지자가 아니라 위대한 능력을 가진 선지자입니다. 그는 지팡이 하나를 들고 애굽 땅에 들어가서 애굽을 완전히 초토화시켰고요. 그 모든 애굽의 바로를 비롯해서 모든 애굽의 사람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항복하게 만든 위대한 능력을 가진 그 선지자가 바로 이 모세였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나와 같은 선지자는 사실 궁극적으로 보면은 예수님을 가르치지요. 여러분, 모든 선지자는 자신의 능력으로 행하던 사람 아닙니다. 모세를 비롯해서 엘리야, 위대한 엘리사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다 하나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던 선지자들입니다. 결국은 그 모든 사단의 그 모든 권세를 멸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궁극적으로 나타내지만요. 근데 여기 보면은 재밌는 표현을 써놓았죠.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를 일으키시라. 여러분 보면은 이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 가운데 너희 형제 중에서 선지자 일으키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처럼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를 일으켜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가 그러했고요. 사사시대에 위대한 그 사사들이 수없이 일어났고요. 사무엘과 다윗과 여러분 그 이후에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위대한 선지자들이 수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하나님의 선지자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들어서 이 시대 가운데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모세가 얘기하는 그 선지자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선지자를 일으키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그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되어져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힘, 다시 말하면 오늘날 교회의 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한없는 한없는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다고, 오히려 하나님의 그 진노를 하나님의 축복의 불로 바꿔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이 시대, 아무리 힘든 시대라고 할지라도 세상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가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 같이 느껴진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종이냐의 문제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나가는, 세상을 바꿔놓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